대성농원 포도농장 루비에스 사과 나무 묘목 구매문의 공일공 삼팔오공 오사팔사. 안녕하세요. 대성농원 포도농장입니다. 날씨가 엄청 추웠다가 조금 풀리는 기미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통 사월 오일 식목일에 많이들 심으시는데 그쯤에는 사과꽃이 모두 피는 시기이기 때문엔 늦습니다. 판매자 오대원 창원 오십팔 년생. 겨울철 포도 묘목 심는 방법은 아래 사진과 같이 포트에 넣어서 거실에서 키우세요. 새순이라면은 사월 중순에 밭으로 옮겨 심으면 됩니다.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루비에스 사과 나무 묘목 가격 사 년생 기준. 루비에스 사과는 무게가 약 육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로 탁구공보다 약간 큰 사이즈입니다. 콜레스테롤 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슈퍼복분자 블랙베리 묘목 가격 만 원. 병충해에 강하고 관리하기 용이하며 일반 복분자보다 열매가 삼 정도 크며 수확량이 많고 우수한 품종 무농약 재배가 가능하다. 왜성호두 백팔십오 묘목 가격 만 팔천 원. 괴중은 큰 건 십오 그램, 작은 건 십이에서 십삼 그램 정도 나옵니다. 껍질은 정말 얇습니다. 여자 힘으로도 깔 수 있어요. 삼 년차부터 수확이 가능해요. 수확 시기 구월 하순. 루비로망 포도 묘목 가격 이만 원. 대왕옥 포도 묘목 가격 이만 원. 퀸니나 포도 묘목 가격 이만 원. 흑보석 포도 묘목 가격 이만 원. 샤인머스켓 묘목 가격 만 이천 원. 블랙 사파이어 묘목 묘목 가격 만 오천 원. 마이하트 묘목 묘목 가격 만 오천 원.
코튼캔디 포도 묘목 가격 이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팔오공 오사팔사. 대성농원 포도농장 포도 묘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